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더뉴 싼타페 차량입니다. 페이스리프트가 되어서 출고가 된 차량이었었고요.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내용은 이천이십일 년형에 현재 주행거리는 삼만 킬로미터가 주행이 되었고 차량의 등급은 디젤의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기본형에서 한 등급 윗등급인 차량이었었고 희망하신 예산 내에서 적합한 차량을 전국으로 찾아보다가 이번 차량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차량이 위치한 곳으로 이동해서 점검을 진행을 하고 점검한 내용들을 자세하게 알려드리게 되었는데, 우선 성능 기록부를 확인을 했을 때 조수석의 휀더가 판금 처리가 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점검을 진행하면서 도막 측정을 해보게 되었는데, 조수석의 앞에 휀더에 판금 처리된 부분에 도막의 수치가 일부 높게 찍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아마 부분 도색이 들어가면서 판금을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능 기록부에는 어디가 도색이 되었는지까지는 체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도막 수치까지 체크를 해서 어디 부분이 도색이 되었는지까지도 체크를 하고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나머지 외판 상태에서는 도색되어 있는 곳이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진단기를 연결해서 고장 코드가 있는지 체크를 해보았는데 고장 코드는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충분한 시운전도 해보고 하부 상태까지 체크를 해보게 되었는데, 현재 하부 상태에서 상부의 오일팬과 미션 쪽에 미세 누유되고 있는 증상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성능 기록부에는 누유가 없는 것으로 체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저는 성능 기록부를 참고만 할 뿐 제 눈으로 직접 점검을 하고 판단을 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되지 않았던 부분은 이 미세 누유되고 있는 증상들이 아직 무상 보증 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이었었기 때문에 이번 차량은 엔진 미션 일반 부품의 모든 무상 보증 기간이 남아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무상 보증을 받으면 될 항목이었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자세하게 정리를 해서 대략 이백 장이 넘는 사진들로 준비해서 보내드리게 되었고, 차량 내용을 마음에 들어 구입을 결정해 주셨습니다. 이 미세누유되고 있는 증상을 출고 작업을 하면서 제가 작업을 해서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센터에 방문을 해보니까 연말이기도 하고 예약 기간이 길게 잡혀있기 때문에 한 달 후에나 예약이 된다고 해서 일단 차량을 보내드리고 계신 곳 근처에 있는 센터에서 무상 수리를 받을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또한 더불어서 조회를 해보니까 현재 이번 차량은 총 네 가지의 리콜 사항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도 누유 수리를 무상으로 보증을 받으시면서 같이 정비를 받을 수 있게끔 체크를 해서 보내드리고 알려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출고 작업들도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 우선 전면 썬팅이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전면 썬팅을 새롭게 시공하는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블랙박스는 전차주분이 떼가셨습니다. 그래서 블랙박스가 없었기 때문에 새 블랙박스를 장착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실내 시트가 어느 정도 오염되어 있는 흔적들은 있었기 때문에 실내 시트를 탈거를 하고 실내 클리닝을 하는 이러한 출고 작업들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체적인 외부의 상태에서는 어느 정도 사용된 생활 기스들은 있었지만 뭐 도색을 하거나 그러할 정도의 상처는 아니었었기 때문에 있는 상처들을 사진으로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알려드리게 되었고, 외판에 대한 출고 작업들은 진행을 하진 않았습니다. 현재 장착되어 있는 타이어의 마모 상태는 이 열의 타이어는 거의 새 타이어라 봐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그리고 일 열의 타이어를 확인했을 때 일 열의 타이어는 대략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기 때문에 당장 타이어를 교체할 필요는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전면에 full 엘이디 헤드램프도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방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자율 주행과 안전 옵션인 스마트 센서 레이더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판 상태에서는 크게 흠을 잡을 만한 내용들은 발견되지는 않았습니다. 차량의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트렁크가 열리는 각도가 일반 승용차에 비해서 더 높게 올라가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가 있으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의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트렁크에 무거운 물건이나 뭐 캠핑, 낚시 이런 용도로 사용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보통 그러한 용도로 사용된 차량들이 이러한 플라스틱 마감재 부분에 상처가 잘 나 있곤 하는데 그러한 흔적이 거의 없는 걸로 봐서는 출퇴근 용도로 사용을 하셨던 것 같고요. 그리고 트렁크에 적재할 수 있는 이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품목들도 그대로 보관 중이었었고, 또 이 안쪽에는 별도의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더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물건들을 적재할 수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열 시트를 폴딩을 시켰을 때에는 훨씬 더 많은 물건들을 적재할 수 있고 차에서 잠을 자는 차박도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실내에서 흡연한 흔적이나 냄새는 없었지만 처음에 점검을 진행을 했을 때 어느 정도 오염되어 있는 흔적은 있었기 때문에 실내 클리닝 작업을 진행을 하면서 현재는 실내의 그 오염된 흔적들도 깨끗하게 작업이 완료가 되었고, 시트에 사용된 흔적들도 거의 남아있지 않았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해졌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이 열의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이 열에도 열선 시트는 기본 옵션이고요.
선 커튼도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에 탑승할 수 있는 여유 공간도 꽤나 여유가 있는 차량입니다. 중형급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확실히 소형급인 투싼이나 스포티지에 비해서는 탑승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이 굉장히 넓은 차량이고 패밀리카나 캠핑용으로 사용을 해도 부족하지 않을 차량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서도 사용되었던 흔적들이 거의 남아있지 않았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상태였었고요. 두 개의 카시트를 장착할 수 있는 아이소픽스 단자도 지원이 되고 있고 두 개의 C타입 충전 단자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이 열 시트를 폴딩을 하게 되면 차박이 가능할 정도로 굉장히 넓은 사이즈가 나오는 중형급 에스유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착되어 있는 실내 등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운전석의 문을 열어보게 되면 운전석의 상태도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았습니다. 시트의 상태도, 가죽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했었고요. 장착되어 있는 전동 시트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삼만 킬로미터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아직 주행거리도 지극히 정상적인 주행거리에 해당을 하고 있었고 반자율 주행과 안전 옵션인 스마트 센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도 지원이 되고 있고 paddle shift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실내에는 많은 부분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우선 가장 크게 변경된 부분은 일반 기어에서 이 버튼식 기어로 변경이 되었는데, 사용을 직접 해보게 되면 현재는 파킹, 현재는 파킹 위치에 있기 때문에 빨간색 불이 파킹에 들어와 있습니다. 만약에 기어를 변속을 해주게 되면 변속된 드라이브에 빨간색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혼선이 생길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도 전후방 센서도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그리고 실내 상태에서도 사용된 흔적들은 거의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스마트키도 두 개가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었고요. 일 열에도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핸들 열선에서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그리고 에어컨과 히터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물리 버튼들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이 버튼식 기어가 되면서 한 손에서 모든 옵션들이 사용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는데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큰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 터치도 반응감도 좋았고 고장 증상 없이 정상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더뉴 싼타페의 구매 대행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차량의 판매 가격은 이천팔백구십만 원이었습니다. 이제 모든 출고 작업까지 마쳤기 때문에 차량을 계신 쪽으로 보내드리는 과정만 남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구매 대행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